네, 안녕하세요. 리핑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 일자로 어, 슈팅가드한테 사이드 스텝백이라는 신 스킬이 생겼는데 어, 요게 이제 막 생겼다 보니까 이게 쓰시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한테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신데 이제 안 써지는 위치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질문자분께서 올려주신 거 보면은 X 표시된 방향으로는 스킬이 안 나간다는 말이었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이제 정면에서 안 나가시고 또 이제 측면에서 안 나가신다고 하시고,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이제 이미지를 끄고요. 어디 갔냐? 자, 정면에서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면에서 정면 잘 나가죠. 그리고 연속으로 나가거든요. 자, 이제 정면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이제 측면에서 어디가 안 된다고 하셨죠? 측면에서 위로는 되는데 아래로는 안 되신다. 측면에서, 자, 측면에서 측면에서 이쪽으로 안 되신다는 말이었죠. 자, 사용이 되고요. 예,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대각선 방향도 이제 사용이 되고요. 안 써지는 방향은 딱히 없어요. 이게 조작법이 약간 미숙하셔서 약간 그런 거 그렇거나 아니면은 조작법을 아예 모르시거나, 이게 위치에 따라서 사용하는 command 방식이 다 달라요. 제가 말했다시피 위치는 여섯 시 방향, 이제 일곱 시 반, 네, 네 시 반, 그리고 세 시, 아홉 시, 그리고 열 시 반, 열 시 반, 한 시 반, 열두 시 이렇게 총 여덟 군데로 나눠지거든요. 요거를 잘 숙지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